와, 잘 피했는데? 오케이! 형님들 미션 할 때 조금 진지하게 할게요. 그래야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집중합니다. 지면 어쩔 수 없고.
정재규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라프로 5판 안에 갤럭티카 팬텀으로 상대 피반 이상 깎으면 5만원 드릴게요.
<laughs> 갤럭티카 팬텀이야? 아, <coughs> 일단은 형님 요거 미션 하고 할게요. 네네. 먼저 들어온 거부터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네. 왜냐면은 그래도 먼저 주신 형님이 있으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요거 일단 진행하고 다음번에 진행할게요. 네네. 아, 근데 갤럭티카 팬텀은 거의 한 맞추려면 한 10년 걸릴 것 같은데. 안된다, 안된다. 집중해야 된다. 큰일 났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애니마르 거래다. 네, 알겠습니다. 막타 안 된다. 네. 야, 이거 피했어? 와, 잘 피했는데?
오케이. 1승. 1승. 오예, 일단 상대 브라이언 나왔다. 잠깐만요. 아, 잠깐만. 브라이언의 아테나? 오케이. 오케이. 네, 어서오세요. 다리 거두기. 딸카폴 다리 거두기. 딸카폴 다리 거두기. 딸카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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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거두기. 같은 치고 딸카폴 딸카폴 딸카폴. 옙. 아, 까비. 한 방에 절명하는 샷이요? 그거는 조금 서로 합의돼야 돼요. 네. 그러니까 상대도 뭔가 내밀어야 돼. 기술을 쓰거나 그 타이밍에. 예. 그러면 카운터가 떠서 데미지가 한 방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방어력 약한 캐릭터는. 예. 그냥 쓰면은 안 나올 거고, 뭐 예를 들어서 큐로 따지면 뭐 대공기를 쓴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기술을 썼을 때 맞아야 한 방에 나올걸요? 그거 아니면 잘 안 나올 거예요. 아이고 까비. 네. 제가 예전에 참고로 말하자면 어떤 분이 갤럭티카 팬텀 미션 주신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참고로 포기했던 미션 중에 하나입니다. 예. 한 1시간 동안 했는데 못해가지고 포기했어요. 오케이. 2연승.
제발 마지막 캐릭터 잘 나와라. 캐릭터 잘 나와라. 아, 큰일났다. 상대 캐릭터 잘 나왔는데. 아, 잠시만. 와, 이거. 잠시만. 아, 상대 캐릭터가 빡센데. 아니죠. 지고 나서 랄프 한 마리 고르고 랜덤 두 마리 고르면 되죠. 네. 아무 일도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돼, 안돼. 이거 성공해야 돼. 아이고. 어휴, 잠시만. 아, 나 무섭다. 오케이. 가자! 어? 뭐야. 와, 저 필살기도. 와, 저 필살기도 끊어버리네. 와. 야, 큰일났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 제발 부탁이다.
렉이요? 잠시만요.